이제 음, 좀 더만, 조금 더 섞으면 이제 끝이에요. 이제 한번 섞, 좀 더 섞어보고 이제 구워보면 되겠어요. 그럼 잘 구워주세요. 잘 섞어주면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는데 이런 거는 아직 다 안 묻혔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이 계란들이 살짝 노란색이랑 섞인 주황색이 된다면 그때, 그때 구워주시면 돼요. 아니면 이제 빨리 해야 된다면 이걸 그냥 다 부으면, 부으시면 돼요. 그리고 햄이 너무 아니, 햄의 계란물이 너무 쬐끔이었다면 이걸 조금 부어주시면 돼요. 저는 지금 일어나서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저는 이거를 빨리 해볼게요. 저는 이 소금이 좀만 더 넣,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넣어볼게요. 된 것 같아요. 그러니 이제 구울 거예요. 구우는데 저 같은 털옷을 입고 좀 긴 걸 입었다면 손목을 걷어주시고요. 그러다가 손이 탈 수도 있으니 장갑을 끼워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 제가 장갑을 껴주, 껴볼게요. 음, 한쪽은 꼈고요. 이제 그 다음 짝을 껴볼게요. 다 꼈어요. 다 꼈으면 위로 좀 더 이렇게 뻗어주시면 이렇게 되니 이제 해볼게요. 먼저 저는 후라이팬에 구울 거예요. 그러니 오이를 구우려면 저희 엄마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러니 제가 불러올게요. 어, 안 눌리네요. 어머, 아, 오시네요. <laughs> 이제 부어볼게요, 엄마.
크게 말하지 않으면 안 들려요.
이제 한번 부어볼게요. 엄마. 예, 예.
이제 여기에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이거를 잘 떨어뜨려줘야 돼요.
소연아, 숟가락 그걸로 해야지, 이거.
아, 이거 쇠로 하지 말고 나무젓가락 같은 걸로 해줘야 돼요. 얘는 잘 안 된대. 어떡하지? 어, 얘 어떡해. 얘 어떻게 나와?
어떻게 하게.
얘 다시 오게. 아니다.
그냥 해, 소연아. 거기 넣은 건 다시 돌아올 수 없어.
이제 잘 떨어뜨려 줄 거야.
야, 의자 좀 앞으로 가면 안 될까?
계란을 이렇게 떨어뜨려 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달라붙어요. 이렇게 되면 기름이 너무 많아지니까 계란물을 좀 부어주는 거예요. 계란을 좀 더 부어주면 이 위에도 노른자를 잘 구워져요.
많이 부어.
그리고 이 계란물을 많이 부어야지 잘 많이 잘 구워진답니다.
크게 말하세요.
그리고 이 계란을 조금 하고 싶다면 조금 부어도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런 거는 잘 탈 수 있어요. 그럼 이런 거는 숟가락에 넣지 말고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씻고 싶다면 씻고 싶다면 씻고 싶다면 여기로 계란물을 이렇게 해서 하면 잘 돼요. 그리고 계란물이 많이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위에 잘 부어주시면 이렇게 계란이 잘 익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부어주시고요. 여기도 부어주고 얘는 빨리 가서 계란물을 데리고 오고요. 이거 씌워주고 주시고요. 이런 물들을 빨리 이 계란 앞에 가야 돼요. 그래야지 잘 되고요. 얘네들은 빨리 익기 때문에 계란물을 최선으로 이렇게 부어주고요. 자르고 싶어도 잘라, 잘 잘라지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저는 이렇게 해서 빨리 뒤집어요. 하면 이렇게 돼요. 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할 수 없게 되어요. 할 수 없게 되면 저는 잠깐만요.
저는 어떻게나 방법을 써보죠. 그러니 좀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방법이 나는데 힘들겠어. 이제 됐어요. 이제 이걸로 젓가락 같은 걸로 이걸 뒤집고 싶다면 젓가락으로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놓는답니다. 어, 얘도 올리고 싶다면 이렇게 해주고 싶으면 해주고 이것도 너무 안 익었어요. 그렇다면 이것들을 계란물에 잘 발라줘야 돼요. 이거는 이렇게 저는 지금 겹쳤거든요. 겹친 거에는 이렇게 깔아줘야 돼요. 이제 젓가락은 필요 없고요. 작가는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저기 위에 이렇게 위에도 발라주고요. 밑에가 안 발라지네. 이렇게 발라주고 잘 발라줘요. 어, 이 소세지도 자기 자리로 갈 수 있게 이렇게 가지는 거죠. 그리고 저긴 기름이 있네요. 기름 쪽에 계란물을 부어볼게요. 그러면 계란물이 들어가요. 어, 이제 너무 쬐끔이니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이제 햄들도 다 부어줄게요. 그냥 너무 힘들다면 그냥 막 부어도 돼요. 이어지면 나중에 떼면 되니까요. 그러니 먼저 다 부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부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너무 이게 힘들어요. 힘들다면 그냥 그릇에 갖고 와서 안 부은 쪽에 다 부어주시면 돼요. 다 부으고서 아까 전에 했었던 거는 좀 끌어올리시고요. 끌어올려도 상관은 없어요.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냥 해도 돼요. 또 얘네들 중에서 하트가 있거든요. 하트는 예쁘게 하고 싶다면 이거를 오일이 제일 많이 들어간 대로 올려주세요. 하트들은 모두 다 그렇게 하는 게 최선인걸요. 하고 오일로 많이 해주시고요. 계란물을 여기 다 부어버렸네요. 그러면 이제 다른 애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잘 아셔야 돼요. 아니면 계란을 좀 더 쓰거나요. 그것밖에 음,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얘네들은 잘 뒤집어줘야 돼요.
오, 빠져나갔다면 아까 전에 했었던 젓가락이 와서 도와줄 거예요. 이렇게 잘 해주시고요. 잘 해주고 얘네들 계란들을 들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 같습니다. 이렇게도 구워주고 좀 냅둬주는 게 좋아요. 다른 애들이 이렇게 건드리면 얘네들이 익다가 잘 못 구워진답니다. 그런데 아직 안 뒤집은 애들은, 안 뒤집은 애들은 빨리 뒤집어줘야 돼요. 그래서 다른 애들은 만지지 말고 빨리 뒤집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겹쳐도 상관없어요. 펴도 잘 안 펴지면 이쪽 걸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리고 이쪽 거는 제가 책임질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이쪽으로도 해주시고요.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구워주시고요. 이런 거는 맛있게 구워져서 맛있게 익힙니다. 그리고요. 이런 거는 맛있게 익혀지거든요. 그러니 잘 구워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하트도 구워볼게요. 하트는 계란물이 안 나왔지만 계란물이 안 나온 것도 맛있게 익힌답니다. 하지만 계란물이 조금 남아서 하트하게 다 부어줄게요. 영향을 주면 이 하트는 더 맛있게 된다는 게 나와서 저는 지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제야 맛있게 다 구워질 것 같아요. 그러니 이제 계란물 조금 나온 것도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 위에서 누가 가질지 한번 시합을 해봅시다. 이제 다 부었어요. 부었으니 이 계란 다시 하트를 구워줄게요.
애들이 다 구워진 것처럼 느껴져도 다 굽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이, 이 애들은 이제 좀 이걸 흔들어서 이쪽으로 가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양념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이거를 좀 움직여줘야 해요. 이제. 이제 애들이 다 구워져서 이제 이렇게 움직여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애들을 한, 이제 뒤집어줘야 될 것 같아요. 빨리 뒤집어, 뒤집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탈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모르는 부분으로 가게. 김, 금, 잘 가주세요. 네. 햄이 지금 나가버렸어요. 숟가락으로 긁어서 가볼게요. 그 대신 저는 얘를 빨리 무사히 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얘는 맛있게 익혀지고 있네요. 이렇게 한 번씩 떨어뜨려 주시면 더 타지 않고요. 더 맛있는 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또 떨, 무슨 얘가 떨어졌군요. 얘도 대피를 해야겠어요. 음, 저게 쓰러졌으면 지금 큰일이 났을 수도 있어요. 다행이에요. 모두들 다행히 왔어요. 얘들은 이제 다 구운 것 같으니 불을 꺼보겠어요. 이제 다 구웠으면 이제는 이걸 줄여서 주시고요. 다 했네요. 음, 한 번씩 오이를 다 깨낼게요. 그래야지 더 맛있어지거든요. 이제 맛있게 익혀졌네요. 이제 저는 이거를 음, 접시에 담아볼게요. 접시에 담아서 맛있게 먹어보면 돼요. 이제 접시에 어, 옮기고서 제가 음, 다시 찍어볼게요.
네가 들면 되잖아.
짜잔! 이제 이게 다 완성됐어요. 이제 한번 맛을 보기만 하면 끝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예쁘게 생긴 거. 이걸로 해줘.
이게 너무 지금 너무 많네요. 이걸 먹어볼게요.
보여줘야지. 한 입에 맛있게 먹어야지.
엄청 맛있어요.
맛없게 말하면.
맛있어요. 음, 근데 좀 식혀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바로 하고 먹으면 너무 뜨거워서 못 먹어요. 근데 이건 너무 맛있네요. 이건 무슨 맛이냐면 다음에 또 먹을 수 있는 맛일 것 같아요. 이거는 팔진 않으니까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그리고 누군가가 이걸 보고 팔 수도 있으니 먼저 돈 안 주고 먼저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 안녕.